인데요. 어, 윤종필 교수님은 미국 미시간 대학 병원에서 neuromuscular laboratory에 대해서 어, 연수를 하셨습니다. 스포츠 선수의 어, 회전근개 파열과 인대 손상의 최신 지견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이제 강의 주제를 최신 지견이라고 받았고, 또 강의 들으시는 분 중에서 이제 의사가 아니신 분도 있고, 그다음에 정형외과 의사더라도 이제 shoulder elbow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아닌 분들이 많아서 강의를 어떤 식으로 좀 만들어야 되나 고민을 좀 하다가요. 일단 shoulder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니까 저희가 뭐 이렇게 스포츠 너무 여러 개라서 그중에서 이제 보통 생활체육으로 많이 하는 수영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술보다는 수술하고 나서의 return to play에 대해서 좀 관심 있거나 좀 이렇게 케이스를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 내용으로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 일단 스포츠 중에서 수영이 저희한테 중요한 이유는 이게 뭐 baseball이나 뒤에 또 골프 얘기가 나오겠지만 그런 운동도 이제 shoulder에 많이 문제가 있지만 사실 생활체육으로 가장 외래에서 환자가 많이 오는 거는 제 체감상으로 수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수영이라는 게 shoulder의 메커니즘을 완전히 백 퍼센트 쓰는 거고 굉장히 이렇게 정형화된 패턴이기 때문에 이 운동을 이해하면 사실 뭐 다른 baseball이나 이런 것들과 다 이렇게 연관이 돼서 이해가 다 같이 되실 겁니다. 엘리트 swimmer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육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하고 일주일에 한 오일에서 칠 일 정도 연습을 하니까 일주일이면은 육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삼만 스트로크이고요. 일 년이면은 이백만 번의 그 스트로크를 하는 거거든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래서 이게 impingement도 생기지만 muscle fatigue가 생기고 반복적인 동작을 하니까 humeral head를 잡아주는 dynamic stabilization이 깨져서 병이 생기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golfer's elbow라는 거 많이 얘기하듯이 swimmer's shoulder라고 해서 굉장히 common하고 painful한 repeated impingement로 생기는 병이다라는 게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논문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저도 공부하고 찾아보니까 대개의 경우는 supraspinatus tendinopathy에서 많이 생기고 어, 실제로 이제 엘리트 수영 선수 중에서 한 팔십사 퍼센트 정도는 impingement sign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한 번 이상, 그리고 이제 엠알아이 찍으면 육십구 퍼센트에서 엠알아이 finding이 보인다라는 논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risk factor로는 joint laxity가 증가하고 instability가 있는 경우, internal external rotation limitation 있는 경우, 그다음에 previous pain injury가 있거나 competition level이 높은 경우가 risk facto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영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phase에 대한 메커니즘을 좀 잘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실제 우리가 수영은 처음 이제 entry에서 손이 들어가는 동작, 그리고 스트레칭에서 물을 잡는다고 표현하죠. 그 동작과 catching해서 팔을 뒤로 빼는 down sweep, 그 다음에 in sweep, 그리고 마지막에 recovery 들어가기 전에 팔이 extension 되는 up sweep, 그리고 마지막에 recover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하나의 동작들을 좀 분석을 해보면 저희가 이제 entry를 할 때는 수영을 이제 많이 배우, 저도 이제 배울 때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먼저 집어넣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hand entry가 될 때 thumb side가 되니까 아까 말씀하셨지만 internal rotation이 되면서 acromial space에 additional stress가 가는 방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잡을 때 앞쪽을 reach를 좀 세게 하려고 팔 많이 뻗으면 humeral head가 excessive elevation이 되고, 그 다음에 이 Cross body로 이렇게 수영하는 동작에서 반대편까지 손이 넘어가면 supraspinatus의 impingement가 발생하는 각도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catching인데 물을 잡아서 뒤로 보내는 동작에서 hyperextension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게 되게, 되게 이제 late pull out throw phase 때, up-sweep phase 때 발생하게 되고, 이때 humeral head가 이제 anterior internal rotation 하게 되고, 특히 이제 muscle fatigue가 많이 온 상태에서 이 catching을 하면 이런 impingement가 좀 더 더 증가하게 됩니다. Recovery는 마지막에 팔을 돌려서 돌아오는 동작인데, 이때 forward flexion과 internal rotation이 일어나게 되는데, 수영 처음에 배울 때 elbow dropping이라 해서 구십 도로 이렇게 집어넣으라고 하게, 하게 배우거든요. 저도 옛날에 배웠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이 손가락부터 먼저 입수가 돼야지 elbow나 아니면 forearm부터 먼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여기서 가해지는 저항이 뭐 속도도 당연히 떨구겠지만 humeral head에 이 force를 전달시키면서 impingement가 좀 더 심해지고, 이 humeral head 구체적으로는 superior translation 되면서 subacromial impingement가 좀 더 강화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윙의 biomechanics를 보면 아까 말씀드린 hand entry 때는 internal rotation, serratus anterior가 firing 되고, early pull through 때는 adduction, pectoralis major, serratus anterior, late pull through 때는 full adduction, 엘디, subscap, serratus anterior, recovery 때는 internal rotation 되면서 subscap. 그래서 아까도 나왔던 얘기지만 결국에는 internal rotation 계속하면서 돌리기 때문에 serratus anterior subscap이 내내 activation이 많이 되고, 이런 반복적인 contraction이 결국에 scapula, scapular dyskinesia와 rotation imbalance를 나타내는데, 특히 여자 선수 같은 경우에 arm stroke가 짧기 때문에 피치가 더 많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뭐 질병이 더 흔하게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laxity도 되게 중요한데, 뭐 다른 스포츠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에 laxity가 좋아서 좀 더 앞에 있는 물을 잡아야 속도가 더 빠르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laxity가 점점 증가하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고, 이런 passive stability가 laxity가 증가하면서 떨어지면 반대로 이제 rotator cuff muscle이 좀 더 많은 contribution 해야 되기 때문에 이 muscle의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는 그런 어, 원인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njury severity에 대해서는 사실 뭐 수영을 하다가 fracture나 뭐 ligament rupture가 생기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old age에서는 이런 massive rotator cuff tear나 cuff disease가 꽤 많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shoulder injury의 빈도를 보면 열네 개의 systemic review를 한 논문에서 보면 대개 이제 tendinopathy나 bursal side의 thickening 같은 게 많이 발생하고, 드물게 labral tear나 labrum change 같은 change도 관찰할 수가 있다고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예방이 되게 중요한데, 예방은 stroke specific하게 각각의 strengthening, 이 스트레칭, 그다음에 endurance 그 트레이닝을 각각에 맞춰서 잘 해주는 게 중요하겠고, 그래서 이런 종류의 이제 프로그램을 가지고 접근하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진료를 하다가 혹은 이제 그 뭐 선수나 아니면 수영하시다가 어깨 아픈 위해서 팁을 좀 몇 개 말씀드리면, 이제 환자가 증상이 있을 때는 warm-up exercise를 굉장히 길고 천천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특히 이제 프리스타일이나 butterfly 같이 shoulder를 많이 쓰는 거는 temporary하게 중단시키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도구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런 이제 hand pad 같은 경우는 shoulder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굉장히 증가시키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알려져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kickboard 같은 경우도 이 kickboard를 push하는 힘이 overpressure를 joint에 가하기 때문에 좋지 않다. 근데 반대로 이제 핀 같은 경우에는 upper extremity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때문에 사용이 권장된다라고 환자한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테니스 elbow랑 비슷하게 bicep tendon을 이렇게 눌러주는 counter force strap을 쓰는 것도 도움이 된다. 근데 breathing을 할 때는 뭐 unilateral, bilateral로 양쪽에 숨을 쉬는 경우가 있는데 bilateral이 shoulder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다 줄인다라고 되어 있고, 환자가 지금 이제 선수나 아니면 우리 환자가 좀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이 이제 shoulder pain이 있는 경우에는 neck muscle의 activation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환자들을 대상으로는 이런 이제 스노클 같은 걸 착용하고 훈련을 시키는 게 neck motion의 activation, activation을 줄여서 통증을 좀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스트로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평영이라고 하는 breast stroke부터 먼저 천천히 시작하고 그게 괜찮아지면 crawl, 그 다음에 백스트로크, 그 다음에 butterfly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재활이나 환자 치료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return to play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보통은 뭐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제 환자, 환자를 진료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또 이렇게 현장에서 수술 후 재활에 대해서 좀 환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줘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요즘에 논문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주로 rotator cuff 수술 후에 환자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재활하고 언제부터 이제 return to play를 하면 되느냐 이런 내용들인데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return to play를 성공적으로 만드는 또 혹은 이제 실패하게 만드는 인자가 뭐가 있겠냐 하면은 뭐 injury pattern, 얼만큼 많이 다쳤냐 적게 다쳤냐, 뭐 rotator cuff partial tear냐 아니면 massive tear냐라는 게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스포츠 레벨에 따라서도 프로페셔널한 엘리트 선수가 있을 거고 그냥 레크레이션으로 취미로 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거에 따라서 success가 어느 정도 되는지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return to play 시작을 할 때 이제 가장 보통 얘기하는 게 수술 후에 몇 개월, 수술 후에 뭐 삼 개월이면 해도 되고 뭐 육 개월이면 해도 되고 이런 time to time from surgery가 있을 것 같고요. 그거 외에도 우리가 strength나 알오엠, 팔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부터 수영을 해도 된다든지 운동을 해도 된다든지, 그다음에 이걸 조금 더 정량화시켜서 우리가 어떤 clinical score나 strength를 측정한 다음에 return to play를 지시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논문들을 저도 이번에 뭐 공부하면서 한 번씩 찾아봤습니다. 그 injury 패턴을 보면 이제 rotator cuff에 대한 얘기니까 partial rotator cuff, full thickness가 있고 full thickness massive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그 사이즈나 이제 시-, 뭐 심한 정도가 다 틀린데, partial thickness 같은 경우에 arthroscopy in situ tendon repair를 하면 한 칠십팔 정도가 다치기 전에 레벨까지 스포츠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이 운동이 여러 개 있으니까 그 중에서 overhead 운동을 하는 환자들의 return to play는 그거보다 좀 좋지 않다라고 돼 있고, 이천십육 년에 에이제이에스엠에 보면은 육백팔십삼 명의 그러니까 all sports, 그러니까 swim, baseball, 테니스, 골프 다 합치면 partial tear나 full thickness tear나 return to play로 가는 비율은 비슷하다. 그러니까 partial도 어느 정도 다 가고 full thickness도 어느 정도 다 간다라고 되는데, 종목별로 좀 들어가면 이제 수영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이제 이천이십 년 논문 보면 근데 swimming에서 massive rotator cuff tear가 있었던 tear size가 큰 경우에는 complete하게 return to play를 다 하는데 실패했다라고 해서 이런 injury의 severity에 따라서 재활이나 아니면 복귀가 좀 다르다라는 내용이고요. 네, age와 그 이제 성별과 어, 나이에 대한 내용을 보면 일반적으로 상식은 그냥 young patient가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이제 논문 보면은 좀 old age의 그 recreational player들을 대상으로 한 논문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사십 세 이상의 환자 삼십칠 명을 했더니 구십칠 퍼센트가 post-op 팔 개월째 swimming에 다시 복귀할 수 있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마찬가지로 사십 세 이상으로 했는데 구십삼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의 overhead, 구십사 퍼센트의 non overhead 환자들이 다시 injury level 전으로 복귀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논문을 보면 나이가 우리 환자가 젊은 사람이든지 나이가 든 사람이든지 복귀하는데 나이 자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유도 같은 contact sports는 조금 틀린데 이런 논문들은 보면 veteran player나 나이 든 선수들이 다시 복귀할 확률이 좀 떨어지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젠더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일반적인 거는 rotator cuff tear가 여성에게서, 여자 선수에게서 좀 더 많이 생기는 경향이 있다는 거는 좀 literature에서 여러 군데 이제 공통적으로 나온 내용인 것 같고요. 근데 단지 여성이든 남자이든 return to play로 가는 그 비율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레벨에 대해서는 프로페셔널과 recreational이 있는데 논문 보면 이렇게 system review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다 폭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에이제이에스엠 보면은 육백삼십오 명의 그 환자들이 수술 후에 rotator cuff 수술 후에 return한 걸 보면은 팔십사 퍼센트가 return to play가 가능하고 육십오 퍼센트는 원래 레벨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좀 그 약간 좀 구체적으로 발라서 swimming, baseball, 테니스 같은 약간 overhead를 쓰는 환자들 같은 경우 사십구 퍼센트, 이천십팔 년에 다른 시스템 review도 비슷한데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가 대개 여러 논문에 공통적으로 지적되는 내용이고, 레크레이션으로 좀 더 내려가서 이런 뭐 프로 선수들이 아니라 그냥 취미로 운동하는 사람들은 되게 return to sports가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same level로 돌아가는 거는 칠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대략적으로 프로 선수와 레크레이션은 return to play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환자들도 그렇게 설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논문을 몇 개 보면 오제이에스엠의 이천이십 년에 아까 말씀드린 논문 삼십일 명을 대상으로 평균 나이 육십오 세, 굉장히 나이 많은 사람들이었거든요. 이 사람들 다 이제 swimming하는 사람들이고 complete return to play로 이렇게 돌아오는 확률은 오십육 퍼센트고 근데 이제 대개는 어, 수영이니까 이제 active elevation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이 결국에 incomplete하고 return을 fail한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됐고요. 프리스타일이 가장 복귀율이 높고 butterfly가 가장 복귀율이 좋지 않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Elderly patient에 대해서는 구십칠 퍼센트가 복귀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나이는 사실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다라고 결론을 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논문인데 미국에서는 좀 약간 특이한 게 이런 인공관절하고도 이제 환자가 복귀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본 논문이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보통 인공관절까지 하게 되면은 그런 경우가 많지 않은데 저희가 이제 reverse total shoulder는 칠십칠 퍼센트, anatomical total shoulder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로, 그래서 인공관절 후에도 상당히 이 복귀율이 굉장히 높았고 수영은 팔십사 퍼센트로 높은 데 비해서 피트니스, 골프, 테니스로 갈수록 return to play하는 비율은 점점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return to play를 언제부터 해야 되냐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환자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건데 이거는 사실 스포츠의 종류나 아니면 study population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뭐라고 일률적으로 말할 수 없는데 논문들을 쭉 리뷰를 해보면 보통은 한 육 개월 이후에 return to play를 해라라고 나온 게 대부분인 것 같고요. 뭐 논문들 보면은 이 그 중에서도 이제 non overhead athletics, 그 이제 풋볼이나 뭐 골프 같은 건 조금 복귀를 빨리 해도 된다. 근데 반대로 크로스핏 프로페셔널은 뭐 가장 좀 늦은 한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에 복귀를 하는 것으로 어, 논문에서 정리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귀에다가 objective measurement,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뭐 육 개월입니다, 구 개월입니다 일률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 환자의 range of motion이 얼만큼 됐을 때, 아니면 strength가 반대편이나 뭐 injury 전에 비해서 얼만큼 strength가 올라왔을 때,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항상 보는 이제 Constant score나 유씨엘에이 score가 어느 정도 됐을 때 복귀를 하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어떤 그 range에 따라서 각각의 환자를 다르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제가 이런 리뷰를 쭉 해보니까 좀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이런 objective measurement를 가지고 복귀를 논- 본 논문이 뭐 거- 전혀 없다고 어, 볼 수 있고 수영만 어, 한 편이 있었는데 forward elevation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이제 복귀를 하면은 나중에 결국에 return to play가 깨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논문이 한 편 딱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결국에는 저희가 이제 이런 스포츠의 각각의 each phase에 나오는 biomechanics를 잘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overuse나 fatigue가 impingement를 일으키고 rotator tear를 만들기 때문에 이런 prevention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수술적인 내용을 잘 알고 rehabilitation이나 return to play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써야 좀 성공적인 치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스포츠 생리학.